안녕하십니까. 광주시민 장재환입니다. 오늘은 3월 21일, 3월 21일 목요일이죠. 오늘 광주에 여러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 큰 행사가 있습니다. 두 가지 큰 행사가 있는데 4월 10일 총선이 이제 20일 남았죠. 20일 남았는데 광주에 큰 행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거는 그 전부터 일정이 정해졌었죠. 3월 21일 소나무당의 당대표인 송영길 대표의 서구갑 출마하십니다. 그 사무실 선거관리본부인가 선거대책본부인가 그 사무실 오늘 개소식을 합니다. 개소식을 하는데 그 일정이 오래전부터 계획되었죠. 3월 21일 개소식을 하는 모든 일정에 맞춰가지고 인테리어나 여러 가지 것들을 진행하고 있었죠. 그런데 어젠가 그제 그런 이야기를 들었죠. 이재명 대표가 광주에 온다고 그래요. 그랬는데 어제 이제 분명하게 이제 모든 일정이 광주에 오는 걸로 일정이 잡혔더라고요. 5.18 망월동 행사하고 참배하고 또 저기 전대후문 거기 유세 현장에 참석한다, 식사도 한다, 그런 일정이 잡혔더라고요. 근데 좀 의아합니다. 왜 오늘일까? 물론 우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우연은 아니죠. 우연은 변경할 수도 있고 바꿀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올 수도 여러 가지 안들은 있는데, 우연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왜 해필 그날 왔을까? 왜 해필 오늘 광주에 오는가? 그 부분이 의아한데, 혹자들은 얘기해요. 다른 사람이 오기로 했는데, 원래 일정은 이재명 대표가 아닌 다른 사람이 오기로 했는데 이제 본인이 가겠다라는 그렇게 변경이 되어 가지고 오게 되었다, 그런 이야기도 하는데, 정확한 건 나도 잘 모르죠. 근데 좀 지금 송영길 대표가 옥중에 있죠. 예. 옥중에 있고 지금 개소식은 하지만은 본인이 없는 상태에서 오늘 또 생일이라고 그러네요. 송영길 대표 생일. 그런 것은 이제 생각도 못한 부분인데, 아무튼 옥중에 있는 송영길 대표가 오늘 개소식을 하는데, 그날 광주에서 개소식을 하는데 그날 이재명 대표가 내려와 가지고 광주의 8명의 후보와 국회의원 출마하는 민주당 8명의 후보와 식사를 같이 한다네요. 식사를. 그러면 서구갑에 있는 조인철 후보도 같이 갈 것이고 그렇게 하는데, 왜 다른 곳에 경쟁을 하고 있는 그런 지역들 있잖아요. 경쟁을 하고 있는 어디 서울이나 부산이나 어디 그런 지역 있잖아요. 충청도나 서로 이제 경쟁을 해야 하는 그런 지역에 가면은 이재명 대표가 하면 힘을 얻잖아요. 그 후보, 상대 후보가. 예, 광주에는 없어요. 다 민주당이에요. 뭐 국힘당 뭐 명함도 못 내밀죠. 예. 욕먹을 개미. 그런 지역에 이 광주에 왜 해필 오늘 왔을까요? 왜 오늘 굳이 오늘 오셔야 했을까 생각을 해보네요. 옥중에 있는 송영길 대표에게 좀 잔인한 표현을 쓴다면은 숨통을 끊기 위한 그런 거 아닐까요? 여기 출마하지 마. 여기는 안 돼. 그런 의미 아닌가요? 우연이라고 그래요. 우연. 우연일 수 있어요. 어떤 분에게 제가 그랬어요. 제가 전에 그랬거든요. 이재명 대표가 단식을 할 때 20일 이상 단식을 했잖아요. 단식을 할 때 제가 그랬어요. 문재인 대통령한테 유튜브, 제 유튜브니까 유튜브에서 얘기했어요.
문재인 대통령 왜 찾아보지 않느냐, 왜 찾아가지 않느냐. 이재명 대표가 저렇게 죽어가면서까지 이 정치검찰과 맞서 싸우고 있는데 왜 찾아가지 않느냐 이야기를 했어요. 그 이야기를 한 이후로 이제 이재명 대표가 병원에 찾아가고 위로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제 마음에 합당하지 않다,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다, 왜 그렇게 하지 않느냐라는 의문이 들면은 저는 이야기합니다. 문 대통령 이제 좋은 일 많이 했고 그래요. 그런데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좀 우유부단하고 이렇게 과감한 결단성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있었어요. 윤석열이 그때 추미애 장관하고 할 때, 추미애 장관이 옳고 바르잖아요. 근데 그 추미애 장관 손을 들어주지 않고 추미애 장관에게 물러나라는 그런 이제 제스처를 취하는 모습이 이해 안 되고, 검찰 탄핵, 정치 검찰 탄핵, 검찰 개혁 언제 얘기했습니까? 언제 문재인 대통령 되고 나서부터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 4년 동안 뭐 했습니까? 물론 수박들 온갖 방해를 많이 했다고 하대요. 참. 그런 것도 본인이 대통령이 감당해야 할 목 아닙니까? 이 개놈 자식들아, 니들이 왜 방해를 하냐. 검찰개혁을 국민들이 원하고 있는데, 국민들이 원해서 170억, 70석을 밀어줬는데 검찰개혁을 안 하면 뭐를 하란 말이야 하고 그렇게 싸웠어야죠. 아무튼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코로나 시국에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인 그런 좋은 일은 많이 하셨어요. 좋은 일도 많이 하셨는데 이제 안타까운 부분은 이제 검찰 정권을 넘겨주고 지금 모르겠어요. 본인의 이제 나름대로 그 싸우는 그런 모습을 보이시는 것일 수도 있겠는데, 저희들 국민들로서는 저로서는 그렇게 흡족해 보이지 않습니다. 자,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저는 얘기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에게, 아니, 이재명 대표님에게 제가 묻겠어요. 왜 송영길 대표 찾아가지 않습니까? 지금 옥중에 있는데 힘들어하는데 왜 찾아가지 않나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해야 돼요. 이재명 대표께서 이제 송영길 대표를 찾아가면은, 옥중에 있는 송영길 대표를 찾아가면은 온갖 언론들이 다 그거 씹을 거 아니냐. 그거 가지고 뭐 선거판이 뭐 뒤집어질 거 아니야, 불리해질 거 아니야, 그런 이야기예요. 근데 저는 그렇습니다. 불리하든 어쩌든 간에 할 일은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모르겠어요. 그게 얼마만큼 진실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송영길 대표께서 본인의 5선 지역구 인천 계양구를 대선에 떨어진 이재명 대표에게 양보라는 표현이 맞는가 어쩌는 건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내어준 것, 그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분명 이재명 대표에게 큰 도움이고 큰 활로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지금 오늘 여기 와가지고 송영길 대표가 서구갑에 출마하는데 오늘 개소식을 하는데 이재명 대표 와가지고 광주에서 송영길의 바람을 잠재워버리겠다. 송영길의 이름을 없애버리겠다. 이것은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양동에서 농성을 하고 있는데요. 어느 날 그 과일 가게에 가는데 제가 피켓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조그만 박스를 좀 달라고 했더니 주인께서 그 안에 들어가셔서 조그만 좋은 박스를 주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그게 매직으로 써가지고 송영길 그런 그런 선화당 그런 이제 조그만 피켓을 만들어 가지고 양동에서 유세를 했는데 그분이 고맙더라고요. 고마워요. 아무것도 아닌 그 박스 쪼가리지만은 그렇게 제가 어렵게 이야기를 꺼냈는데 선선히 그렇게 주시는 모습이 참 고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거기서 이제 바나나를 샀어요. 바나나를 한 손을 샀어요. 고마워가지고. 그랬는데 처음에 그분이 6,000원을 받았어요. 6,000원을 받았는데 나중에 무거워가지고 거기 바나나를 놔두고 다시 나오면서 유세하고 나서 농성하고 나서 그 바나나를 이제 다시 여기 맡겨놨죠. 무거우니까 여기 잠깐 나올 때 내가 가져가겠다고. 그래가지고 가지고 나오는데 이 주인장께서 1,000원을 나한테 주는 거예요. 왜요? 근데 모르겠어요. 뭐 어떤 마음인가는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좀 장애가 있고 아니면은 소남당 송영길 대표 이제 홍보를 하는 그런 모습이 좋았는지 어쨌는지 아무튼 그런 모습이 있는 거예요. 1,000원을 데려 저한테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 그러셨대는데 해가지고 이제 고맙습니다 하고 이제 왔어요. 이게 뭐냐? 이게 인지상정 아닌가요? 이게 인지상정이에요. 사람 마음이에요. 내가 도움을 받았으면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이고, 그분이 또 도움을 받았으면 나에게 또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얘기해요. 하늘에 태양이 하나밖에 있을 수 없지, 두 개가 있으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맞습니다. 하나 태양이 하나만 있어야죠. 이재명 대표가 이제 태양이라 이거예요. 좋습니다. 뭐 하늘에 태양은 하나인데, 태양은 하나죠. 근데 별도 있고 달도 있고 그렇게 있잖아요. 별도 없이 달도 없이 하늘에 태양만 하나 있나요? 안 그래요. 태양만 하나 있으면 사람이 살 수 있어요? 하루 종일 태양만 떠 있으면 그거 살 수 있어요? 밤에는 달도 뜨고 별도 뜨고 그래야죠. 아니 지금 봐봐요. 윤석열이 응? 태양이 지 나름대로 어? 태양이라고 그렇게 있는데, 그놈이 있는데 우리가 뭐 반기를 들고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그놈이 못됐으니까 나쁘니까 너 태양의 자격이 없다 해가지고 갈아치우려고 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이재명 대표가 물론 그 삶의 모습이 그렇게 잘 하는 건 알겠어요. 잘 하는 건 알겠는데 왜 좀 이런 표현이 맞는 게 모르겠지만 잔인합니다. 잔인해요. 송영길 대표가 그렇게 나쁩니까? 그렇게 악당이에요? 왜 그렇게 죽이려고 합니까? 왜 오늘 와가지고 개소식 요 흥행을 못하게 하고, 왜 요 송영길 대표 요 광주에 나오는데 하필 오늘 와가지고 이럽니까? 원래 이 일정이 아니었다고 하는데 그 부분은 잘 모르겠는데 굳이 오늘 와가지고 이렇게 해야 하나요?
송영길 대표 저 한 2달 전에는 몰랐어요. 그때는 이재명 대표 지지했죠. 제가 수원에 가고 수원 그 지검에 가가지고 빨리 내보내라고 고함도 치고 서울구치소에 가가지고 이틀 동안 날새기로 그때 농성하고 나와가지고 정말 기뻤어요. 그게 사람 마음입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 도와주고 싶고 억울한 사람 함께하고 싶어, 그런 마음이에요. 지금 근데 정치검찰 해체당해가지고 제가 거기에 몇 번 갔는데 송영길 대표를 알게 됐어요. 그분의 삶 그전에는 몰랐죠. 그런 사람이 있는갑다 그 정도만 생각했는데 이번에 삶을 보니까 대단하더만요. 국회의원 5번 했는데 그 지역을 5번 했는데 전세집이야. 자기 집이 하나 없어. 국회의원 300명 중에 그런 사람 없잖아요. 다 집이 맺히고 재산이 몇십억이고 그러잖아요. 이 송영길 대표 뭐 나눠주고 베풀어주고 그렇대요. 그런 삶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은 왜 그리 막 그래요? 저로서는 이해가 안 되고 그렇게 하지 않아야 한다 그런 생각이에요. 사람 쓰러져 있으면, 싸우다가 쓰러져 있으면은 이렇게 빨리 일어서라 기다려주고 정정당당히 싸우고, 쓰러져 있는데 가가지고 목을 발도 밟고 막 그럽니까? 지금 송영길 대표 옥중에 있어가지고 그 속이 얼마나 분하고 원통하고 그러겠어요. 광주에 출마를 해가지고 어찌어찌 살아보려고 이렇게 하는데, 살아보려고 하는데 너는 안 돼 해가지고 뭐 물속에 밀어 넣습니까? 아무리 명분이 좋고 그래도 그 이스라엘 보십시오. 응? 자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팔레스타인은 맹폭격을 하잖아요. 어린아이고 뭐고 다 죽여버리잖아요. 왜 공생할 수 없나요? 그 사람들 좀 풀어주고 자유를 주고 이렇게 공생을 하면 되지 않나요? 왜 그 무고한 사람들, 어린아이들까지 그렇게 맹폭격을 하고 죽이고 그렇습니까? 아무리 명분이 좋아도 그런 거는 옳지 않아요.
전에 십자군, 이 땅의 평화와 안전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까? 그런 거 옳지 않아요. 사랑과 평화를 위해서 니들은 죽어야 돼. 민주당을 위해서 송영길은 희생을 되어야 돼. 그런 논리 옳지 않습니다. 옳지 않아요. 그리고 호남 사람들, 전라도 사람들, 제가 전라도 사람이에요. 광주 사람들은 그런 게 있어요. 광주 사람들은 그런 게 있습니다. 광주의 이름을 나온다 하면은 뭔가 말하고 싶습니다. 광주에 억울함이 있다면은 말하고 싶어요. 송영길 대표 고흥출신으로 북성중 대동고를 졸업한 광주 사람이고 호남 사람입니다. 그 사람 힘들게 하지 말아주세요. 더 이상 아프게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민주당에는 당 가입을 했지만은 후원금이 작게 나가요. 아주 작게 나갑니다. 그런데 오늘 소나무당이 개소식을 하는데 후원금 계좌를 만들었다 하더라고요. 어려움이 있대요. 제가 알죠. 제가 어려움이 왜 없겠어요. 그 누구지? 송영길 대표 자산이 6억이래. 6억. 그 전세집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총 자산이 6억인데 돈이 없지요. 누가 있습니까? 누가. 그래가지고 그런 내용을 손혜원 의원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아침에 후원을 했습니다. 후원을 했는데 제 마음 가는 대로 좀 넉넉하게 했어요. 넉넉하게 했어요. 왜? 어려운 형편을 아니까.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 거예요. 작용, 반작용이 있다고 김어준이 얘기하대요. 작용, 반작용이 있는 거예요. 무슨 이유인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이재명 대표가 지금 잘해요. 잘하는데 이 주위에 동지들 좀 돌아봤으면 좋겠는데 잘 돌아보시겠죠. 근데 왜 송영길 대표한테는 그렇게 좀 제가 봤을 때 좀 서운하게 대하는지 그런 건 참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이해하기 어려워요. 모르겠어요. 제가 이런 왜곡된 시선을 갖고 있는가요? 제가 편가르기 하는가요? 저는 보이는 그대로 얘기하는데요. 물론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볼 때는 제가 뭐 아니다, 네가 오해한 거다, 그 편협된 시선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제 마음이 그런데요. 제가 봤을 때, 제가 중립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송영길 대표가 지금 좀 억울한 입장이겠어요. 예, 기존에 자기가 도와줬던 동지들, 그런 사람들이 왜 지금은 다 외면을 하느냐, 그런 심정일 거예요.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쪽 편에 더 마음이 가는 거예요. 더 마음이 갑니다. 오늘 영상은 오늘 바쁩니다. 오늘 저기 개소식도 있고 거기에도 가야 하고 오늘 아주 정말 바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